네, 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
할 거면 제대로 해.
<laughs> 아, 되게 특이하잖아요, 아령 케이크?
아, 근데 진짜 뭐야? 예, 저희가 오늘 와이와이가 저희 중에서 몸이 제일 좋아서 예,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고 이런 케이크 먹을 시간 없이
네, 열심히 하라고.
예, 예.
예, 여기다가 케이크를 줬어야 돼.
<laughs>
그래서 이렇게 먹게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열 번만 먹어도 힘들어. 예.
어, 여러분 제가 팔 근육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응?
어,
뭘 또 보여줘야 돼. 이거 감독님인지 잠깐 아니신데?
팔 근육 한번 보여주세요. 어,
어, 어.
이야.
땡땡하네.
어, 이거 뭐야, 파리 아니구나.
<laughs>
네, 그래서 와이와이 팔로우 그 와이와이가 오늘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네.
오늘 생일을 계기로 해서 우리 앞으로 파이팅 해야 되니까.
저, 저 큐피드 산 거 이게 그, 그 알 다섯 개 저희 하나 형으로.
음.
포도야?
거봉.
꺼벙꺼벙.
아, 근데 문용이가 살짝 피해자긴 해.
왜?
이틀 전이 나였잖아. 그러니까 내가 몰카를 했으니까 몰래 카메라를 해도 안 속을 거고, 뭘 해도 안 속을 거고, 딱, 딱 그 다음날 다음날이니까.
아. <laughs> 그렇지. 응, 대놓고 알려주자 이러면.
그냥 이십구 일날 같이 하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아요, 뭔가.
음, 대놓고 알려줬어. 그치, 이십구일날 한 번에.
그치.
원래, 원래 그래.
그렇게 하면 형이 지나서 하고 형이 하루 일찍 하고.
근데
<laughs>
아.
원래 그렇게 했었어.
그래서 저희 어제 다 같이 모여갖고 내일 뭐하지? 이러면서.
<laughs> 그러니까 원래 했었어. 근데 또 네 생일 또 얼마 안 남았잖아. 그만하자 이제.
안 해도 돼요. 하지 마요.
원래 그 모든 거 유튜브도 보면 스킵이란 거 없어요.
아, 아니, 동근,
음.
광고 건너뛰기.
은호 형 안 해주면 삐져요.
네.
안 때려, 안 때려.
이거 먹고 싶어서?
<laughs>
<laughs> 그래.
아, 헤, 헤.
왜 케이크 놔두고 그거 먹어요?
Best boys.
<laughs> 케이크 있는데.
사실 단 거를 잘 못 먹어서.
음.
음.
그래서 우리 와이와이 우리 데뷔하고 첫 번째 생일.
그러니까.
뿌잉 뿌잉 뿌잉.
야, 뿌이 뿌이 뿌이.
음, 소감이 어떠세요?
첫 번째 생일, 아 그러네. 유엔비씨
음.
네.
데뷔하고 첫 번째 생일인데, 예, 친구들이랑
네.
솔직히 지금 뭐 <laughs>
다, 다 <laughs> 친구들이랑 다 같이 뭐 이런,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냥 똑같은데 뭐.
근데 원래 여기가 뭐 에버랜드나 뭐 롯데월드나 아니면 진짜 뭐 좋은 곳 가야 되는 지금 상황이 상황이라서 못 가니까.
그래도 어, 역시 연습하다가 이제
그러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진짜 에버랜드 같은 데 가고 싶은데.
그치, 놀이공원 진짜 좋아해
그래도 뭐 맞아.
놀이공원 좋아해요.
문용이가.
맞아요.
놀이기구 잘 타요?
유에스제이도 같이 왔었잖아.
잘 탈 줄, 탈, 잘 못하는데 그냥 그 분위기가 <laughs> 좋아요.
모르는데 그냥 좋아요? 분위기?
보는 거 좋아해.
그러면은 우리 데뷔하고 첫 번째 생일이었던 게 너잖아.
그렇죠.
너가 선배로서 한마디.
<laughs>
<laughs> 선배로서 거의 막내니까 반말해.
선, 선배로서니까 선, 선, 반, 반말로 해요?
어, 선배로서. 어, 이제 생일을 맞이했는데.
아.
생일빵.
아, 나 내 생일, 내 생일이 아닌데.
<laughs> 어, 근데 아니, 이 라이브 지금 우리 그냥 일상 모습이 돼버렸는데?
그러니까요.
댓글도 못 읽고 아무것도 못 읽으니까.
그러니까요.
아, 댓글 타임 한번 할까요?
아니, 괜찮아.
오케이.
음, 너 좀 멋있게 찍어봐봐. 이거 돌면서.
네, 네.
뭐 도,
뚜르르르르르르 숨가쁘게 살아오는 순간.
내 돌아 돌아 돌아봤자 뭐 이거 그냥 연습실 배경이라서.
저 뭔가 돌면 혼날 것 같아요.
어, 많이 본 배경이라서.
그러니까 뭐, 뭐. 오케이. 우리 문영이 댓글 읽게끔 하자 이거. 와와. 댓글 읽고 있어.
근데 왜 좀
카메라를 돌려서.
아하. 와, 와이 와이's birthday.
예연이 웃겨.
Golden birthday.
어? 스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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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예연의 살살
어...
안돼
인사하기.
뭘 안 돼,
안녕하세요.
그런 걸로 안 하면 아무도
어차피 버려.
<clears throat>
몰라요.
아니 아니 해도 어차피 나는 버릴 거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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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써 누가 써?
<laughs>
저 오늘 생일인데
우린 안 쓰더라도 남도 쓰면 안 돼.
안돼 안돼.
팬분들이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마네킹 좀 더 있어요.
탄저비 오메데또 아리가또.
오메데또.
야, 소파에 앉아서 해.
제가
아, 그러면 문영이 형 댓글 타라고 해서 저희 케이크 먹을까요?
소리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케이크 먹고 있어. 케이크 먹어 진짜.
아니에요. 괜찮아요.
거봉이 딱 다섯 개다.
음, 거봉, 거봉 다섯, 거봉, 거봉 아니.
그러니까.
아, 근데 진짜 브이라이브에 비해서는 많이 안 들어오시네.
네, 역시.
진짜 나는 이게 안쓰러워. 내가 브이라이브 했기 때문에 이틀 뒤니까 다른 플랫폼 해보자. 이게 <laughs> 실험 대상이 돼버려서 나는.
<laughs> 근데 그래도 뭔가 다 팬분들은 아시니까 문영이 형 생일인 거야.
다 알지.
예.
그치.
응.
팬카페 이미 지금 폭주됐더만.
아, 미역국, 미역국을 먹어야 되는.
미역국 제가 미역국을 못 먹어요.
문영, 문영이 근데 미역국.
오늘 내가 먹고 왔어.
<laughs> 아,
아, 집에서 먹고 왔구나.
어, 나 오늘 난 지금 집 갔다 와서 그
제가 미역국을 잘 못 먹어요.
문영이 형 거기 청담미역국 먹어야 돼.
그치, 거기밖에 못 먹으니까.
네.
그쪽 그쪽 가면 먹 먹을 수 있는 거야.
가자.
콜.
시동 걸어요.
대, 대표님이 사주시겠지.
근데 그러네. 청담 미역국이라고 거기 것만 해. 유일하게 태어나서 처음 먹어봤어 미역국.
음, 그치. 동태찌개도 강원도만 먹잖아. 생선 들어간 찌개도.
무슨 나는
아, 거기 조용히
그거는 아 그건 안 돼.
아,
어, <laughs> 아, 아, 안타깝지만 안 돼.
말하면 말하면 안 돼. 나만 아는
진짜 맛있지 근데.
근데 나는 미역국이랑 막 생선찌개 못 먹는 게 아니라 냄새 나는 음식을
맛집이야.
그치.
못 먹는 것 같아.
맞아.
음, 맞아.
그것도 또 냄새 안 나면 맛있더라고.
그치. seafood를 안 좋아하지.
Seafood 좋아하는데? 나 좋.
Seafood가 생선, 해초류,
생선, 회, 어.
아니 난 조개 좋아하는 조개.
조개, 조개 맛있다.
아, 그러면 seafood를 안 좋아하는데 조개가 특이 케이스.
그치.
바지락이랑 가리비,
형 또 새우도 좋아하잖아요.
아, 형이 어패류만
조개, 새우 좋아해.
근데, 근데 새우도 간장새우 이런 거 안 좋아.
좋아하네.
어, 무조건 삶은 거, 날것이.
그냥 형이 좋아하는 것만 좋아하네.
날, 날것이는.
그거 사전처럼 써.
Dodo, I like your hat. 어.
그 와이와이 위키백과 올려주세요. 얘가 먹을 수 있는 거 못 먹는 거 그런 거 해가지고 너가 업로드해.
내가 <laughs> 혼자 혼자?
<laughs>
틱톡 같은 거 있잖아요. <laughs> 팬심 체크.
그러니까 no, yes, no 하고.
어, yes. 어.
素敵な一年にして ね。
컴백 스포일러 please.
ありがと
아, 스테이크, 스테이크 먹고 싶다.
아.
う。めぐみん。 영현 誕生 日おめでとう。
Birthday dear 영영.
ありがと
유엠브이에스 give you.
う. 음, 선물 잘 받았어요.
영영 그림 올린 거 봤어요, 저.
네, 선물 잘 받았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아니, 뭐, 문을 못 열겠어. 대문 앞에 선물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와이와이.
그림 올린 거 봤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이번에 팬분이 또 그 사진을 그 벽걸이처럼 걸 수 있게
음, 맞지.
어.
인화해 줘가지고 집에 지금 놔두고 있는데 엄마 갖다 드리려고.
아,
<laughs> 엄마 갖다 주려고요.
예전에도 너 하나 있었잖아. 초상화.
응, 초상화도 있죠.
그러니까 그림, 와이와이가 그 그림 그려준 걸 다 모아서 집에다 해놨는데, 지금 숙소가 그렇게 넓지가 않아가지고.
액자에 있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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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말 좋다.
맞아.
영영 生日快乐.
어, 무무다.
무무 안녕.
<laughs>
<laughs> 장기요 지금.
生日快乐. 영영 거, 어, 좋아.
<laughs> 특, 특수부대예요, 형 지금 거의?
특수부대.
와, 진짜 <laughs> 아무것도
야,
내가 주로 하는 게임에 저런 특수부대 많은데.
안 보이는데? 아, 팔 아프다.
절대로 안 보여주겠어.
항상 적으로 나와.
다 같이 안 나오는데? 어, 근데 이거 캔디 진짜 시다.
다 나와. 음, 샤워. 영영이 생일 축하해요. 써니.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the live. 젠?
음?
연아, 너 엎드려 뻗쳐라. 내 젠 엎드려 뻗쳐 시켜주세요.
아, 예?
<laughs> 유엠브이에스 아이파이어.
우리 예언이 일 분 동안 푸시업 몇 개 할 수 있는지 봐볼까?
헐. 그걸로 끝냅시다.
아! 내기.
예언이 푸시업.
아, 내기. 내기, 내기.
내기 둘이서?
내기.
둘이? 오케이, 이벤트?
너 잘했잖아.
야.
푸시업 누가 이기는지 하고 하자.
일 분 동안 같이 동시에 시작합시다.
일 분? 오케이.
그래?
이 분?
그래.
옆에 따라주고. 오케이.
갑자기? 갑자기 근데.
아, 근데, 근데.
원래 이거 원래
오케이, 좋아. 예, 갑자기, 아, 근데, 문용이가, 와이와이가 예언이 푸시업 볼까? 이러다 얘가 대결한 거야. 그러니까 서로 할 말이 없어.
이거
음.
제가 예언이 세고, 제가 예언이 세고,
오케이. 아니, 내가, 내가, 내가 이거 할 테니까, 어, 동근이 네가 누구 세?
딱 내려가야 돼.
음.
제가 영영 새끼 너가 어, 가슴이 그 뭐냐 땅바닥에 닿을 때 하나.
아니야, 아니야. 팔 구십 도. 팔 구십 도. 딱, 딱 팔 구십 도. 예언이 창규가 세고. 음. 와. 아, 그럼 둘려서 해. 김, 김생. 아니야, 내가 시작해야지. 왜 네가 시작해? 내가 스톱워치 하고 있는데. 오케이. 준비. 준비, 시작.
아니 아니, 문영이 생일 축하해요. 문영이 생일 축하해요.
반말하지 마.
문영이 생일 축하해요. 문영이 생일 축하해요. 문영이 생일 축하해요. 아니 아니, 문영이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문영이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한다. 문영아 생일 축하한다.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어, 축하 축하. 아, 아.
문영이 형 몇 개 했어요?
생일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문영이 형?
축하해요.
아니, 아니, 초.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네가 세는 거잖아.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왜 힘들어 말하면서 하는 거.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와.
야, 나 내 거 안 셌는데?
아까비 와 이거 거의 거의.
어, 진짜 계속. 어?
뭐라?
근데 야 내가 안 세도 어차피 얘가 졌어요.
왜?
형이 더 많이 했어요.
진짜?
몇 개 했어?
어떻게 알았어 그러면?
예언이 오십사 개.
오십사 개?
오십사 개?
예.
형이 많이 했어.
되게 조금 했네?
더 많이 했어.
형 왜 안 샀어? 안 샀어요?
아니 세, 셌는데 형이 더 많이 했어.
왜 안 셌어요? 문영이 형 형이.
오십.
어, 안 샀네. 아,
왜 안 셌어?
아니, 얘가 옆에서 난 거야. 문영이 형 몇 개 했어요? 이러는 거야.
아 진짜.
아까 너가 센다며.
어, 세, 세려고 했는데 형이 근데 더 많이 했어요.
아.
아 그걸 어떻게 알아요?
아니야, 너가 쉴 때 계속 했어 형이.
오십이라고.
아니, 그래서, 근데 왜, 왜 중간에 안 셌어?
처음에 내가 막 엄청나게.
그럼 뭐 누가 이긴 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그래, 고마워.
그렇지. 생일 축하해요.
고생했다.
제가 그러면 문영, 문영이 생일 축하한다 오십사 번만 말한 거예요.
최고의 생일이야. 최고의 생일이었어. 최고의 생일이었어.
오십사 년 동안 이제 안 하세요.
안아줘.
문영이 몇 개 했는지 센 사람.
하나, 둘, 셋.
오, 거의 육십 개 정도 한 것
아, 저거 찍어줘.
그렇죠.
같은데? 일 초에 하나씩 하던데요, 형?
문영이, 그 오십삼 개.
세고 있는데 초를 보는데 초랑 형이 개수랑 똑같았어.
아, 진짜?
아, 초반에 나 저 엄청 달렸단 말이에요.
은호, 은호 엄청 말랐어. 낄 곳 아직 있죠? 이야, 진짜 이거 엄청 많은데? 후원, 후원. 그다음에,
와이와이 원.
Come back soon.
우리. 아니, 우리 이거 댓글만 보는데 딴 데 보고 있어. <laughs>
그러네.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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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캔슬.
아, 재밌다. 저는 이렇게 평소에 동생들이랑 같이 운동하는 게 너무 즐거워요.
어딨어? 한 번 더!
형 이제 푸시업 말고 윗몸 일으키기?
<laughs> 아유, 아, 아니, 아니.
이렇게 이제 창경 내려오니? <laughs>
방송 끄고 제니랑 또 운동해야죠.
음. 이렇게. 와이와이 마지막 멘트 해주세요.
운동해야죠, 이제.
아, 네. 그 뭐지? 이제 유에브에스로 데뷔하고 첫 번째 생일인데 팬분들 생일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 팬카페에 올라오는 편지 같은 것도 보고 있어요. 봤는데 너무 감동적이더라고요. 이제 곧 컴백하는데 어, 건강히 열심히 준비를 하고 컴백 활동 열심히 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신곡 많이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Happy birthday to me 하면서 끝내.
Happy birthday to me.
<laughs>
Happy birthday.
Happy
야.
Happy birthday, bye bye.
안녕. 안녕.
얘 왜 나한테 가까운지 알아? 끄는 방법 몰라.
끌 줄 몰라, 끌 줄 모르겠어.
예, 아령 케이크로.
형 앞에서 뿌이 한번 해줘요. 뿌이 한번 해줘.
야.
끝내 혼자.
쓰리, 투, 바이.
원, 바이.